잉글랜드 챔피언십에서 정말 흥미로운 매치업이 하나 펼쳐집니다. 난공불락의 요새를 만든 리그 선두가 이상하게도 자기들만 만나면 강해지는 그야말로 천적을 만났거든요. 데이터는 이게 그냥 1위와 3위의 싸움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분석에서는 이 두 팀의 아주 묘한 관계를 한번 깊숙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분석의 핵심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현재 리그 1위를 달리고 있는 코번트리 시티, 이 팀을 정말 아무도 막을 수 없는 걸까요? 대부분의 팀한테는 맞는 말이겠지만 데이터는 딱 한 팀 예외가 있다고 말해주네요. 이건 단순히 순위표 위쪽에 있는 두 팀의 경기가 아닙니다. 한쪽은 압도적인 선두, 다른 한쪽은 끈질긴 도전자. 이 경기 결과 하나가 시즌 막판 우승 경쟁의 흐름을 통째로 바꿔놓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럼 먼저 코번트리가 왜 무적이라고까지 불리는지, 그들의 요새가 얼마나 단단한지 데이터로 한번 들여다보죠. 특히 홈에서는 와, 그야말로 공포 그 자체입니다.
82%. 이거 정말 엄청난 숫자 아닙니까? 이번 시즌 홈에서 치른 경기 10번 중 8번 이상을 이겼다는 뜻이에요. 홈팬들 앞에서는 그 어떤 팀도 무섭지 않다는 걸 이 숫자 하나가 그냥 보여주는 거죠.
근데 그냥 이기기만 하는 게 아니에요. 홈에서는요, 경기당 평균 2.5골을 그냥 때려 넣고 있습니다. 공격력이 그야말로 불을 뿜는다는 거죠.
한번 정리해볼까요? 리그에서 가장 강한 공격력, 경기당 딱 1골만 내주는 짠물 수비. 그리고 아직까지 홈에서는 진 적이 없어요. 특히 홈에서는 경기당 실점이 0.6골밖에 안 돼요. 이건 뭐 말 그대로 난공불락의 요새를 만든 거죠. 이 정도면 약점이란 게 없어 보이잖아요. 하지만 축구엔 항상 하지만이 있죠. 이 완벽해 보이는 그림을 아주 복잡하게 만드는 데이터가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상대가 입스위치 타운이라는 점이에요.
네, 코번트리의 완벽한 기록에는요, 단 하나의, 하지만 아주 치명적인 흠이 있습니다. 바로 특정 상대를 만났을 때의 과거 기록이에요.
보이시나요? 이게 바로 그 충격적인 진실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코번트리의 무적 행보와는 완전히 반대로 최근 5번 만나서 입스위치가 무려 4번을 이겼습니다. 심지어 불과 몇 주 전에는 3대 0으로 완패를 안겨주기까지 했죠.
이게 과연 그냥 우연일까요? 많은 분석가들은 입스위치가 코번트리를 상대하는 뭔가 특별한 전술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심리적으로 완전히 우위를 점하고 있다고 봅니다. 특히 최근에 당한 3대 0 패배는 아무리 홈이라도 코번트리 선수들에게는 엄청난 부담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이제 두 개의 전혀 다른 이야기가 정면으로 부딪힙니다. 현재 압도적인 폼이냐, 아니면 과거부터 이어진 지독한 상대 전적이냐, 과연 어느 쪽의 힘이 더 강할까요? 이 경기의 핵심 딜레마가 바로 이겁니다. 한쪽에는 이번 시즌 홈에서 단 한 번도 지지 않은 코번트리의 요새가 있고요. 다른 한쪽에는 그들을 만날 때마다 괴롭혔던 천적 입스위치가 버티고 있습니다.
와, 정말 예측하기 힘든 경기죠? 그럼 이렇게 예측이 힘든 상황을 베팅 시장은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일단은 홈팀인 코번트리가 근소하게 우세, 그러니까 정배당을 받고는 있어요. 하지만 진짜 재밌는 건 이겁니다. 입스위치 승리 쪽 배당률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건 뭘 의미하냐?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이거 입스위치가 또 이길 수도 있겠는데 하고 생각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죠. 자, 이렇게 상반된 데이터들을 전부 고려했을 때 최종 분석은 어떤 결론을 내리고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최종 예측 스코어는 2대1 코번트리의 승리입니다. 모든 데이터를 종합한 분석은 결국 코번트리가 그 막강한 홈 이점을 활용해서 마침내 이 천적 관계를 끊어내고 지난 패배를 갚아줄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 분석을 바탕으로 몇 가지 핵심 포인트를 짚어볼 수 있겠네요. 가장 기본적으로는 코번트리의 승리를 추천하고요. 좀 더 높은 수익을 원하신다면 양팀의 화끈한 공격력을 생각해서 2.5골 이상, 즉 오버를 노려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번트리가 딱 한 골 차로 신승할 것 같다 하시면 핸디캡 무승부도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겠네요.
결국 모든 데이터와 분석은 이 하나의 질문으로 모아집니다. 리그 1위의 압도적인 실력이 과거의 지긋지긋한 징크스를 넘어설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 천적관계라는 심리적인 벽이 또다시 그들의 발목을 잡을까요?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